자, 이제 마지막 3조 나성원 선수 할아버지 응원구로 올라와 있는데 잘하겠죠? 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네, 돌핀킥은 상체가 이렇게 많이 움직이게 되면 또 그게 저항이 생겨버려서 속도가 감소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킥판을 잡고 접영 발차기, 상체 움직이지 않는 가운데서 이 코어와 하체를 움직이는 부분에 집중을 하셔서 그것이 이제 자연스럽게 되면 또 물속에서 계속 지속적으로 연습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네,
또 누워서 백돌핀 하는 부분들도 돌핀킥을 차는 연습을 하는 부분들도 조금 잘 해주시면은 그런 것들이 잘 보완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킥판을 잡고 킥을 찰 때 물안경을 안 쓰고 얼굴에 물이 안 튈 정도로 차면 잘 차는 거라고 생각이 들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보통 이제 일반 분들은 상체 움직임이 너무 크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속도가 감소하는 분들도 많이 보이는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 기본적인 훈련부터 조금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나성원 선수가 현재 가장 1위로 달려가고 있네요.
자, 나성원 선수 할아버지 오셔서 접영 100m는 처음이라고 합니다.
어저께 <laughs>
자, 터치까지 했습니다.
1분 03초 37의 기록으로 1위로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자, 할아버지 나오셨네요. 성원아, 전국대회 첫 출전 접영 100m.
4레인 나성원 서울 서정,
예선전에 아님 힘 안 들었지. 대회 신기록 수립은 안 되겠지만 최선을 다해라고 외할아버지가
5레인 김우진
네.
응원하신답니다.
자, 할아버님 얼굴을 한 번도 뵌 적은 없지만 뭔가
온양시, 6레인 유성원
그렇죠.
자주 댓글을 달아주셔서 낯익은 것 같은
경기 정자,
꼭 밥 한번 먹은 것 같은
<laughs>
7레인
이런 친근감이네요.
느낌입니다.
이가온 경기
네.
자,
군포 양정.
자, 지금 그러면 나성원 선수는 자유형 선수, 5레인은 김우진 선수, 배영 선수인데요.
그렇죠. 그렇죠. 자, 자존심 싸움인데 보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기존의 접영 선수들도 분발을 해야죠.
그렇죠.
초반 50m 구간 4레인, 5레인 선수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두 선수 모두 예선전 경기에서 1분 3초대를 기록을 하면서 1, 2위로 동시에 올라왔고요.
그렇죠. 자, 50m를 누가 턴하는 건 상관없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맞습니다.
자, 28초 전반이라서 00초의 기록도 한번 기대해볼만 합니다.
자, 지금 대회 신기록이 1분 00초 29의 기록으로 이청진 선수가 세웠던 기록인데, 이 정도면
그렇죠. 자, 김우진 선수 잘 올라가는데요.
간당간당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00초, 01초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마지막 15. 자, 59초의 벽을 깰 수 있을지.
1분 00초 63의 기록으로 김우진 선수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그렇죠.
나성원 선수 1분 02초 53의 기록입니다. 두